저한테 전화 오셔서 매출이 좀 떨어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유가 뭐냐고 해서 제가 찾아가서 상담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사장님이 웃지를 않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점포라인 황규남 팀장입니다. 지금 점포라인에 근무한 지는 지금 6년이 좀 넘었고요. 처음에 입사를 할 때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가장 빠르게 접했던 게 당구장이었거든요. 그래서 당구장은 나도 좋아하고 메리트도 있고 또 이제 나중 향후에 나도 운영을 좀 해봐야겠다 라는 또 생각도 있기 때문에 이제 당구장 쪽으로 맞추게 됐죠. 뭐 중대 5대, 대대 2대 기준점을 잡자면 총 7대인데 요 정도 사이즈면은 아르바이트생이 필요가 없습니다. 일단 인건비 부분은 들지가 않고요. 그리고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나한테 수익이 더 올라가는 상태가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동호회라든지 모임이라든지 그래서 또 그런 모임을 통해서 또 어느 정도 수입이 생길 수가 있고, 또 내가 당구를 좀 잘 친다 하신다면 교육을 해서 뭐 그것도 어느 정도의 수입이 또 생길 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되게 많은데요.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좀 생각나시는 분이 계세요. 이분은 이제 진짜 당구장에 대해서 모르세요. 퇴직금 갖다가 운영을 하시는데 여기저기 뭐 카페도 알아보시고 뭐 프랜차이즈도 가서 견적도 받아보시고 하셨던 분인데, 일생 동안 일하셨던 퇴직금을 갖다가 당구장을 창업을 하시려고 하는 게 저는 이유가 뭐냐고 여러 번 여쭤봤더니 자기가 할 줄 아는 게 없다. 근데 자기가 당구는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사장님께서. 뭐 소개를 받아서 저한테 연락 주셨다고 하니까 저도 신뢰를 갖고 끝까지 책임지고 하겠다고 하셔서 처음부터 지금 그 마무리 단계까지 제가 계속 옆에 붙으면서 했던 분이죠. 그리고 이제 또 주변에 계신 분들이 계시면 또 소개도 시켜주셨던 분이라 가장 기억에 남고 제 손을 잡으면서 감사하다고 하셨으니까. 일단은 지금 이제 요 사장님은 지금 현재 송파에 계시는 사장님이시고요. 근데 맨 처음에 운영을 하실 때 힘들으셨던 부분이 잘 모르시는 분이셨어요. 그래서 제가 거기 양도하셨던 사장님과 인수하셨던 사장님을 한 보름 정도 같이 운영을 하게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장님들이 손에 어느 정도 익으셨고, 그래서 이제 위생관리부터 시작해서 청소 부분 모든 거를 다 설립을 하셨는데 어느 순간인가 저한테 전화 오셔서 매출이 좀 떨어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유가 뭐냐고 해서 제가 찾아가서 상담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사장님이 웃지를 않으세요. <laughs> 손님 오면 그냥 어서 오세요, 안녕히 가세요, 그냥 요 정도 사이즈하고 뭐 음료는 뭘로 드릴까요? 제가 한동안 지켜보고서 그거 부분을 좀 고쳐드렸더니 그때부터 매출이 상승하셔서 뭐 한 1년 반 해서 한 2년 사이에 이제 수익이 더 이제 발생되셨고요. 이제 당구장은 꾸준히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, 항상. 그 사장님도 그걸 아시고 이제 재미를 느끼시면 좋으신 거니까요. 당구장을 운영을 하실 거라면 처음부터 끝까지 이거는 내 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고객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하나부터 열까지는 다 내 가게라고 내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셔야지만이 돈은 많이 버신다. 서비스 마인드를 갖고 하셔야 된다고 하시는 부분이 많죠. 그래서 아르바이트생을 놓지를 않고 하시는 분들은 내 스스로가 치우고 청소하고 다 하셔야 됩니다. 근데 그거를 소홀하게 하시고 깨끗하지 않고 이런 부분에서 제가 엄청 사장님한테 많이 강조를 하시는 부분이고요. 왜냐면은 그걸 안 하면 손님들은 한두 분씩 떨어져 나가시고 결국은 입소문이 터지면은 또 찾아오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되게 많이 강조하죠. 위생관리를 많이 강조하는 편입니다. 말씀을 드린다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신뢰입니다. 저를 처음부터 끝까지 믿어주시고 하시는 사장님들은 제가 이 업종에서 나가지 않는 이상 끝까지 관리를 해드리는 그런 시스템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